안녕하세요. 오니의 전파상입니다. 지금 오늘 다룰 내용은 아이티 기기라기보다 어떤 뭘 다룰 거냐 하면 오늘은 구독자와의 소통입니다. 제가 라이브는 하지 않기 때문에 댓글로 우리가 소통을 하잖아요. 근데 저번에도 그랬고 저번에 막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머리 좀 감으세요. 머리 안 감았냐고 이렇게 묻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머리 혹시 가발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혹시 머리가 가발이냐고. 나는 아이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머리에 뭔가 관심이 많나 봐요. 그래서 좀 해명을 좀 하러 왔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머리를 이틀에 한 번 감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거든요. 그리고 어, 그렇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뜰 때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가발이냐는 질문이 있습니다. 가발이냐는 질문에 제가 댓글로는 내 가발 맞다고 했는데 저 머리숱 많습니다. 머리숱 많아요. 아무리 조 땡겨도 이거 뭐 가겠지. 가발 기술이 좋아져서 뭐 땡겨도 뭐 괜찮다 하면서 뭐 이런 뭐 소리를 할 수 있겠지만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는데 제 머리는 가발이 아닙니다. 머리숱 없는 친구들이 항상 제 머리 보고 부러워합니다. 머리숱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스트레이트를 해가지고 좀 머리가 차분해져서 이렇게 폭 깔려져 있지, 제가 원래 곱슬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러면 세상 머리숱이 없어지고 있는 친구들은 항상 아, 우연아 네가 머리숱이 저번보다 더 많아진 것 같다라고 할 정도로 좀 부러움을 사는 그런 건데, 근데 심지어 나이가 드니까 확실히 머리가 좀 빠지긴 빠지더라고요. 원래 머리숱이 많아서 이마가 좀 좁았거든요. 거의 뭐 눈썹 바로 위에 있었나? 뭐 거짓말 조금 보태면. 근데 이제 이마가 좀 넓어졌는데 그래도 뭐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게 머리숱이 많이, 나이가 한 사십 대니까 뭐. 근데 아무튼 구독과, 구독자와의 소통 시간. 머리는 가발이 아니고 머리는 이틀에 한 번씩 감는다는 거를 좀 말씀드립니다. 이틀에 한 번 감아도 머리가 곱슬이어도 장가도 가고 아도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. 구독자와의 소통 이만 마무리하고, 저와의 소통은 댓글로 이렇게 하면 또 재미난 것들이 있고 아니면 사람들의 좀 비슷한 의견들이 나오면 그걸로 또 다시 한번, 예. 왜냐하면 에스엔에스는 소통이거든요. 그래서 뭐 소통의 왕이 한번 되고자 아이티가 아닌 우리 오니의 전파상 구오십 밀리미터의 구독자분과 뭐 토킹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. 구독 눌러주십시오. 구독 누르고 우리 소통합시다. 저의 목표는 실버 버튼이거든요. 네.